안녕하세요. 프로 골프 선수 허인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 당연히 준비 열심히 잘 했고요. 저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전지훈련은 이제 태국으로 한 2개월 반 정도를 다녀왔고요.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골프장에 가서 연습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. 제가 사실 계획은 거리를 조금 더 보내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<laughs> 막상 거리가 이렇게 늘어서 온 것 같지는 않고요. 좀 아이언샷이나 어프로치, 퍼팅 이런 정교한 샷 위주로 연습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. 제가 그게 문제긴 한데 다른 선수들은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많이 하는데 저는 좀 안 하는 편이고요. 일단 골프 연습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고 감각적인 연습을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체력 훈련보다는. 원래는 뭐 취미 활동하고 노는 거 좋아해서 사람도 많이 만나고 그랬었는데 지금 애기 나온 지 이제 애기 돌이 좀 지나서 시합 없을 때 뭐 훈련 안 할 때는 애기 보고 있습니다. 사실 경기가 잘 안 풀렸던 대회보다 잘 풀렸던 대회들이 좀 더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뭐 우승했을 때 말고 뭐 제네시스 챔피언십이 욕심이 좀 났었는데 좀 아쉬웠었습니다. 일단 시합장하고 숙소가 좀 가까운 걸 선호하는 편이라 숙소가 좀 멀면 성적이 좀 안 나는 것 같고, 몸 푸는 시간은 좀 길게 갖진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다른 선수들에 비해 몸 푸는 시간은 좀 짧게, 너무 이제 몸 푸는 시간이 길어지면 제가 좀 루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루틴이라 하면은 대회 전에는 좀 최대한 시간을 좀 짧게 타이트하게 갖는 편이고, 숙소를 좀 가까운 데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징크스 와이프가 만들지 말라고 해서 안 만드는 편이고, 원래도 징크스가 좀 없는 편이기는 한데 제가 손톱을 조금 자르면 시합 당일에, 뭐 며칠 전에 자르는 건 괜찮은데 시합 당일에 아니면 시합 중간에 손톱을 자르면 좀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게 미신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감이 조금 좀 예민해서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, 그 외에는 징크스라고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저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는 그냥 지금처럼 재밌고 뭐 공 잘 치고 뭐 이런 선수로 남으면 좋고, 그보다 이제 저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 덜 안 좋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이쁘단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게 이제 저는 솔직히 조금 이제 이쁜 거보다 좀 기능성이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생각을 좀 더 많이 하는데, 주변에서는 디자인이 이쁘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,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, 얘기가 잘 없습니다. 2024년 제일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2024년 KPGA 대회 우승 시 골프용품 및 모자, 의류 등등을 추첨을 통해 드리겠습니다. 팀 이안폴터 화이팅!